퍼시픽 신학대학원이 이번 여름 시애틀의 잠 못 이루는 밤을 아름답게 수놓아줄 인문학 공개 강좌를 개최합니다. 퍼시픽 신학대학원 남윤수 학장은 올해 초 자문위원단으로 위촉한 지역 한인 교수들의 도움으로 학교를 정비하고 교민사회의 새로운 모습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자세로 시애틀 인문학의 향연이라는 이름의 강연회를 무료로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교통 상황을 고려해 한인타운 중심지인 페더럴웨이와 린우드 두 곳에서 개최하게 됨을 알리며 편한 곳을 선택해 많이 참석할 수 있도록 했음을 강조했습니다. 안식년으로 시애틀에서 체류하면서 자원봉사로 자문해주고 있는 연세대 종교사회연구원 정재현 원장은 살아가는 이야기를 문학과 역사, 철학으로 촉촉하게 다듬어보고 그 안에서 문제 해결의 실마리를 현실적으로 모색하기 위해 사회과학과 자연과학까지 포함하는 방향으로 기획에 도움을 주었다고 밝혔습니다. 역시 기획의 자문에 참여한 웨스턴 워싱턴 대학의 김종욱 교수는 인간에 대해 제한된 시각을 넘어서 여러 각도에서 다양하게 접근함으로써 삶의 문제 해결을 위한 지혜의 길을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기를 기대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페더럴웨이는 KOAM-TV 공개홀에서, 린우드에서는 리빙투게더 미션 강당에서 열릴 강연회 진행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월 이십구일 문학으로 베다니엘 교수가 중국 고전을 통해 생각해보는 삶 이야기, 칠월 십삼일 역사로 시각의 변천사, 예술가의 눈에 비친 성경 속의 사건들을 민병기 박사가, 유월 십오일 철학으로 당하는 죽음에서 맞이하는 죽음으로 정재현 교수가, 칠월 육일 사회과학으로 이십일 세기 자본주의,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무엇인가, 웨스턴 워싱턴 유니버시티 김종욱 교수가, 유월 이십이일은 자연과학으로 우리는 왜 코끼리도 안 걸리는 암에 걸릴까, 워싱턴 유니버시티의 김남균 교수가 강연하게 됩니다.